안녕하세요, 불여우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댓글이 많았기 때문에 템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일단 오딘은 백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는 노력, 시간 투자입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운이에요. 정말 운빨 게임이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다이아입니다. 돈이죠. 네, 마지막 십 퍼센트가 불여우 방송의 방향성이라든지 저의 방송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템을 뭘 차면 좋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려고 하는데, 개인적인 주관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도 그냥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도 템을 하나도 안 차고 있죠? 안 차고 있는 상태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보통은 갑옷과 신발은 상점에서 요즘 니다 셋을 많이 팔아요. 거래소에 빨리빨리 설명하기 위해서 했는데, 니다 지금 신발이 있죠? 갑옷과 신발이 가장 좋습니다. 세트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세트 효과 이 세트일 경우 공격력 오가 올라가기 때문에 니다벨리르 운명의 갑옷, 여기도 파네요. 니다벨리르 운명의 신발이라고. 신발과 갑옷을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동속도 제감 붙어있기 때문에 니다벨리르 이 셋으로 공격력 오를 챙기시고 이게 가장 좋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람들이 지금 브로크 장갑 뭐 이런 거 끼고 계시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조금씩 천천히 한다 생각을 하고 한 번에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되는 기준으로 어느 정도 하나하나씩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장갑 같은 경우에는 황불 장갑이라고 하면 제작에 들어가서 보시면 방어구에 장갑이 있어요. 황금 불꽃의 장갑, 이게 치확도 있고 명중도 있고 스킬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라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미지의 결정이라든지 정제된 위그드람 방어구 또한 요즘 많이 싸졌어요. 네, 요걸로 황불 장갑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브로크를 끼시다가 공격속도 모뎀 명중일을 챙기시다가 그 다음에 공허로 가지 마시고, 공허는 그냥 공속이 붙어 있잖아요. 황불로 가셔서 명중과 치확 스킬 데미지를 챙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갑바는 니다, 그리고 황불 장갑, 그 다음에 각반 같은 경우에는 제작으로 만들 수 있죠. 제가 여기 있네요. 프레이야 마법의 각반, 이거를 제작으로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엠틱이 있기 때문에 엠피 자연 회복량 이를 붙이던지 아니면 다른 세공으로 붙이셔가지고 이제 프레이야 마법 각반을 많이 끼세요. 아니면 흰색 고강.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팔라 같은 경우나 세인트 같은 경우에는 엠피가 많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프레이야 마법 각반 이 강 정도 해서 엠피 자연 회복량 이렇게 챙겨주시면 덜 모자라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갑바랑 신발 니다 이 셋, 이게 제일 좋다. 상점에 많이 풀렸기 때문에 니다 이 셋을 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니다 이 셋. 나 니다 이 셋이 없어. 그러면 공허의 지배자 갑옷이나 브로크 갑옷을 끼시다가 그리고 니다 이 셋이 나왔을 때 상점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브로크는 만드는 거 아니고 공허도 만드는 거 아니에요. 사는 게 더 쌉니다.
세공 그리고 또 강화 사는 게 더 쌉니다. 진짜. 그래도 니다가 아직 없다, 니다는 보스템이니까 많이 풀려도 없어 라고 하시면 공어를 끼시면 돼요. 공어에는 재감이 붙어있기 때문에 공어 신발이나 브로크 갑옷 또는 공어의 지배자 갑옷, 이것도 치확에 모든 데미지 붙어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시거나 아니면 이제 제작을 하는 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미결이 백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사는 게 훨씬 더 낫다. 아니면 황불 갑옷을 브로크에서 공어를 뛰어넘어서 그냥 바로 브로크 끼시다가 황금 불꽃 갑옷을 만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받는 스킬 데미지 감소랑 스킬 데미지랑 회피기 때문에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니다 이 셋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니다 이 셋 공격력 오까지 챙겨주는 거. 그러면 제가 어디까지 설명드렸죠? 니다 갑옷, 그 다음에 황불 장갑, 그 다음에 프레이야 각반, 그 다음에 신발은 니다 신발, 니다 갑옷, 니다 신발 요렇게 이 셋 챙겨서 공격력 오를 챙겨주시고, 그리고 망토 같은 경우에는 칼날, 치유, 그 다음에 나무정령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나무정령은 만들기가 힘들다 그러면 그냥 치유의 망토, 고강 치유의 망토나 어, 아니면 칼날의 망토로 명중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냥하기에 좋아요. 사냥을 하려고 다들 그러시는 거니까 자사 노리려고 칼날 망토도 여기다가 쳐볼게요. 칼날도 싸요. 이 강 이런 거 엠피 자연회복량, 이거는 삼 강이죠. 엠피 자연회복량 일 요런 거 붙어있는 거 사천오백 원, 조금 비싸지만 요런 거 사서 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칼날의 망토로 명중을 챙기고 엠틱도 좀 챙기고 치확에 치명타 데미지까지. 어차피 얘는 강화에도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라서 이 강 정도면 충분해요. 망토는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투구는 당연히 고강 투구를 껴야겠죠? 저도 이제 이 십 강의 평온의 투구를 만드는데 만 다이아 정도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많이 팔아요. 팔기도 많이 팔아. 만들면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냥 구매하세요. 방어구에 투구에 검색해서 구 강에서 십 강 정도 적용을 누르면 쭉 나오죠. 그러면 그냥 이거 구 강은 사는 게 아니에요. 십 강 팔천 다이아입니다. 이걸 사는 게 나아. 저는 만드는데 만 다이아 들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는 게 나아요. 이걸로 명중을 챙기면서 사냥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사람들이 물어봐요. 무기는 뭐를 껴야 될까요? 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도 울베를 차고 있습니다. 팔 강이지만 지크프리드 같은 경우에는 치유량, 열사풍도 치유량이 붙어 있어요. 내가 뭘 치유를 많이 해가지고 성스러운 의지도 안 배웠는데 치유량을 높인다? 그것보다는 그냥 울베로 상태 이상 적중, 명중, 치명타 확률로 그냥 사냥을 빠르게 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아직까지는 울베를 끼고 있어요. 지크프리드 같은 경우에는 명중도 있고 상태 이상 저항, 저항에서 뭐 할 겁니까? 그리고 치유량이 붙어 있어요. 이 치유량 오 퍼센트로 모든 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크프리드보다는 울베를 이것도 사는 게 나아요. 만드시지 말고 사세요. 울베 지팡이 얼마 안 하거든요. 천천히 다이아를 모아서 사시는 게 훨씬 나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팔라로 봤을 때는 발뭉, 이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팔기도 하고 하지만 공격력도 충분하고 지크프리드 발뭉으로 마법 데미지 사, 명중 오, 치유량 사가 붙었죠. 이렇게 발뭉을 차시는 게 좋아요. 발뭉 차시고 그러다가 열사풍으로 바로 올라가시는 거를 어, 추천드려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지크프리드 발뭉 말고 보시면 priest에 노통이 있죠. 노통은 받는 모든 데미지 감 상태 이상 저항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똑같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더 좋아요. 마법 데미지를 올려주고 또 명중은 같지만 공격력 차이도 얘가 더 높죠? 지크프리드 발뭉도 만 칠천 다이아네요. 이것도 조금 비싸요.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발뭉을 차시면서 하시는 게 나아요. 처음에는 푸른 서슬 차나요? 아니면 설원 팔 강 할까요? 아니면 지크프리드 육 강 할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지크프리드 제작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거래소에 사는 게 이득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힐러로 할 거예요. 전 세인트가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올베 끼세요. 저도 올베 끼고 있으니까. 열사풍보다 올베가 사냥이 조금 더 빠릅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제가 설명드린 거는 여기까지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펫은 당연히 사실 거고, 펜던트나 부적, 그 다음에 견장, 완장, 문장, 호각 이렇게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칠을 만들려고 하죠. 팔도 만들려고 하고 칠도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칠 강이 아니어도 좋아요. 요즘에는 이벤트로 사 강도 많이 주고 하기 때문에 천천히 현질 없이 사 강에서 오 강, 오 강에서 육 강, 육 강에서 칠 강, 운이 좋으면 정말 팔 강까지도 바랄 수 있다 이거고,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 이 옵션이 붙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옵션으로 좋다 안 좋다를 가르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깃털도 이 옵션으로 좋다 안 좋다를 가릅니다. 저는 베오울프 견장을 꼈어요. 근접 회피 때문에. 왜냐하면 저는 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쌔신이나 근접이 세인트한테 많이 붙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나는 근접 회피를 할래, 또는 다른 거 마법 회피를 할래, 이렇게 하면 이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어떤 견장을 해도 자기가 조금 더 이제 쟁을 하지 않는다면 상관이 없죠. 그리고 불꽃매 완장, 이거 공격력으로 하셔서 이렇게 칠 강일 경우에는 공격 속도랑 공격력 모든 데미지까지 주기 때문에 사냥으로 굉장히 좋죠. 재감도 칠 강일 경우 삼 퍼나 주니까. 그리고 고대 바니르 문장을 하는데 왜 고대 바니르 문장을 하냐? 마법 명중 때문입니다. 칠 강일 경우에 마법 데미지도 주고 공격력도 있고 마법 명중이 칠이 올라가요. 마법 데미지까지 올라가고 스킬 시전 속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고대 바니르 문장이랑 디시르 문장을 swap해라. 저도 디시르 문장 있죠. 마나가 모자라지 않는다. 마나가 모자라지 않는다. 팔라랑 세인트는 그럴 리가 없어요. 항상 모자랍니다. 그래서 같은 체급의 사냥터에서는 모든 스킬을 다 끼고 디시르 문장 사 강, 오 강도 괜찮습니다. 원래 엠틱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차시고, 나보다 두 단계 위에서 사냥을 할래, 명중을 좀 챙기고 싶어, 그러면 스킬을 하나 정도 끄더라도 고대 바니르 문장으로 마법 명중과 공격력을 챙기면서 사냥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포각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선혈의 갸라 호른으로 하겠죠. 왜냐면 공격력에 명중, 공격력, 치확 이렇게 칠 강일 경우 붙어 있으니까. 캐시 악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이제 무조건 칠 강을 뛰어야 된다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칠 강은 없어요. 내가 내 수준에 맞는 것만큼 사 강은 항상 주니까 사 강에서 오 강을 도전해보고 이벤트 때 또 육 강이 뜰 수도 있는 거고, 육 강에서 너무 재수가 좋으면 칠 강이 뜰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천천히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고강을 끼시는 게 좋아요. 발키리를 제작으로 만들어서, 저는 지금 발키리 육 강을 끼고 있습니다. 육 강 굉장히 힘들지만 오 강이나 이렇게 해서 명중을 챙기면서 재감까지 챙겨주는 거. 목걸이는 발키리를 제작을 할 수 있어요. 이걸로 조금 도전을 해봐서, 가공석 이런 거 광석 싸잖아요. 구두벨 의문의 결정이 요즘 좀 비싸죠. 이런 걸로 조금 만들어서 고강을 차시는 게 어, 명중을 높여서 사냥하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영웅템이 예전보다 많이 싸졌어요. 그래서 귀걸이는 제가 아른삭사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받는 모든 데미지도 있고 방어력도 있고 대부분 이걸 많이 차시더라고요. 아른삭사 귀걸이. 저는 비도프니르 공격으로 쓰긴 해요. 스킬 데미지. 근데 얘는 장신구 도안이 두 개나 들어가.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맞지 않아요. 저는 지금 기준을 사만에서 오만 초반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른삭사 귀걸이에 팔찌 같은 경우에는 스카디 팔찌나 브로크 팔찌 이런 거 끼시면 돼요. 저도 브로크 삼 강 끼고 있어요. 스카디도 비싸. 브로크 끼시면 돼요. 치명타 확률, 상태 이상 저항 해서 뭐 공격력이니까 브로크 팔찌도 팔죠? 상점에 비싸요. 만 오천 원. 조금 싼 걸로 사셔서 브로크 팔찌를 끼셔서 공격력을 좀 챙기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반지 같은 경우에는 나길링을 찹니다. 많은 분들이 나길링을 차요. 파프도 있어요. 파프 반지는 월보를 열심히 하셔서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한 대 치고 멀리 가 있어요. 멀리 가 있어서 모아서 만드실 수 있어요. 이것도 제작으로 가능하죠. 파프니르 세 개에서 백오십 개가 들어가네요. 근데 나겔링을 차는 이유는 제가 아직도 나겔링을 가지고 있고 또 팔만 유저도 나겔링을 가지고 있어요. 왜? 명중 때문입니다. 명중과 치명타 데미지 때문에 나겔링을 가지고 있고 swap을 해야 된다. 파프랑 이거는 스킬 데미지의 상태 이상 저항의 공격력을 많이 높여주잖아요. 이번에 패치가 돼서. 근데 나겔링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파프를 만들었다. 그럼 파프 끼시고 사냥을 하시다가 나겔링도 하나 만드셔서 명중을 챙기셔가지고 사냥하면 사냥 속도가 조금 더 빠릅니다. 그리고 벨트는 많은 분들이 천둥의 벨트 만들어요. 천둥의 벨트를 만드는 이유는 엠피 자연회복량 삼이 있기 때문에, 또 반모뎀 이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천둥 벨트를 찹니다.
저는 이제 브로크 벨트 사 강을 만들어서 하는데 별로 쓸데기가 없어요. 요렇게까지 제가 템을 설명드린 거고요. 여러분 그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내가 엄청 세지려고 노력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곳에서 자사가 되게끔 하려면 그냥 한 달에 하나씩 내가 어느 정도 내 캐릭에 선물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요. 막 급하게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현타가 옵니다. 저도 똑같아요. 게임은 즐기려고 하고 재미있으려고 하지 현타를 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천천히, 정말 천천히 한 달에 하나씩 어, 이번 달은 내가 발키리 오 강을 만들어 볼 거야. 또는 이번 달은 내가 아른삭사를 만들어 볼 거야. 또 이번 달은 내가 브로크를 만들어 볼 거야. 스카디까지도 필요 없어요. 내가 사냥하고 싶은 데만 사냥하면 되잖아. 이번 달은 내가 나겔링을 만들어 볼 거야. 파프 반지는 뭐 만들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만들어 볼 거야. 뭐 천둥의 벨트로 엠틱을 좀 챙겨 볼 거야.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뭐든 천천히. 급하게 하시다 보면 정말 현타가 옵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는데 오딘의 삼십 퍼센트는 노력과 시간의 투자입니다. 어떤 노력? 숙제! 마을의뢰를 계속합니다. 마을의뢰에서 훈장을 만들어서 영웅을 뽑는 거, 또 어떤 숙제? 길드 이거 던전 도는 거, 던전 돌아서 템을 먹는 거, 또는 정예 길드를 그림자 성체라든지 공어, 난쟁이, 지하 감옥을 돌아서 내가 골드도 챙기고 세공석이나 이런 거 챙겨서 다이아를 조금씩 모아서 하시는 거. 천천히 숙제를 하면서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운이에요. 한 번씩 주는 이 우편함 어떤 거에서 전설이 뜬다. 아, 이건 운입니다. 삼십 퍼센트는 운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돈이에요. 조금 더 빠르게 나는 한 달에 하나씩이 아니라 한 달에 두 개를 만들고 싶어. 그럼 돈을 쓰셔야 돼요. 다이아를 쓰셔야 합니다. 삼십 퍼센트는 돈이고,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불여우가 말하는 저의 방향성 또는 제가 설명드리는 템 설명 이런 거를 조금 따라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거나 실시간 방송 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여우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